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을 가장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건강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시니어에게 거의 완전체 과일이라고 불리는 바나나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바나나는 혈압, 근육, 장 건강, 스트레스 해소, 숙면까지 모두 도와주는 놀라운 과일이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시니어에게 바나나가 왜 좋은지, 하루에 몇 개를 먹어야 하는지, 아침, 점심, 저녁 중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은지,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까지 모두 다루겠습니다. 바나나 시니어에게 도대체 뭐가 그렇게 좋을까? 바나나가 시니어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혈압 조절, 칼륨 폭탄 바나나. 시니어가 바나나를 먹어야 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칼륨 때문입니다. 칼륨은 우리 몸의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약 달러 사백 티이엑스티엠지 달러의 칼륨이 들어있어 성인 하루 권장량의 약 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평소 김치, 국물 요리, 젓갈 등 짠 음식을 자주 드시는 한국 시니어에게 바나나는 자연이 준 혈압 조절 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육 유지 마그네슘과 탄수화물의 조화. 나이가 들면 근육이 감소하는 근감소증 위험이 커지죠. 바나나는 근육 기능을 돕는 마그네슘과 천천히 흡수되는 탄수화물을 함께 제공해 근육 손실을 막아줍니다. 바나나의 포도당, 과당 등의 당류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오래 에너지를 유지해줍니다. 장 건강 식이섬유 듬뿍. 바나나에는 변을 부드럽게 하는 수용성 섬유질과 배변 활동을 돕는 불용성 섬유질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특히 덜 익은 바나나의 레지스틴 전분은 장내 유익균이 가장 좋아하는 먹이 프리바이오틱스가 되어 변비가 있는 시니어에게 큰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 및 심장, 뼈 건강. 바나나에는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원료인 트립토판이 풍부합니다. 이는 기분 안정, 불안 완화, 스트레스 해소, 심지어 숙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마그네슘과 칼륨은 심장 기능 안정, 전해질 균형, 그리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중요합니다. 바나나 섭취 가이드. 언제 얼마나 먹어야 할까? 하루 적정 섭취량, 시니어 기준 하루 한 개나 두 개가 적당합니다. 혈압 관리 또는 일반적인 건강 유지라면 한 개. 변비, 장 건강 개선을 원한다면 한 개나 두 개. 운동을 자주 하는 경우 에너지를 위해 두 개까지 가능합니다. 주의! 당뇨병이 있으신 분은 혈당 관리를 위해 하루 반 개에서 한 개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을까? 아침 가장 추천. 아침에 바나나를 먹으면 장을 깨워주고 에너지를 천천히 공급해줍니다.
아침 식사가 부담스러운 시니어에게 특히 좋습니다. 점심에 피곤할 때 에너지 보충, 점심 식사 후 나른하고 졸릴 때 커피 대신 바나나 한 개는 훨씬 건강한 에너지 보충 선택입니다. 저녁엔 권장하지 않음. 바나나의 트립토판은 숙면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바나나는 소화가 천천히 되는 편입니다. 저녁 늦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란 바나나와 초록 바나나 차이. 초록 바나나 덜 익음, 노란 바나나 잘 익음. 당도 지아이 지수 낮음과 높음에 따라 소화 느림 위에 부담될 수 있음. 부드러움 주요 효과, 장 유익균 증가, 변비 개선, 다이어트, 빠른 에너지 공급, 피로 회복, 시니어 추천, 변비가 심할 때 약간 초록빛이 남아있는 것. 평상시 더 편하게 소화 가능. 어떤 사람이 조심해야 할까요? 바나나가 모든 분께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다음의 경우에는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신장 기능이 약한 분은 바나나 속 칼륨 배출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하루 반 개에서 한 개로 제한해야 합니다. 당뇨 환자 지아이 지수는 낮지만 당 함량이 높습니다. 과일 섭취로 혈당이 잘 오르는 분은 주의해야 합니다. 편두통이 자주 오는 분. 바나나의 티라민 성분이 과도하게 섭취될 경우 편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위가 약한 분은 잘 익은 노란 바나나는 괜찮지만 덜 익은 바나나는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꼭 잘 익은 것으로 드세요. 바나나 건강하게 먹는 실전 팁. 혈당 안정 조합, 땅콩버터. 바나나 단짠이 당길 때 이 조합은 최고의 선택입니다. 땅콩버터의 단백질과 지방이 바나나의 당 흡수를 천천히 하게 만들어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변비 최고 조합, 바나나 요거트. 요거트의 유익균과 바나나의 식이섬유가 만나 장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변비로 고생한다면 이 조합을 드셔보세요. 건강한 간식. 얼린 바나나 설탕 없이 달콤함을 유지하는 아이스크림 대체품입니다. 당뇨가 없는 시니어에게는 건강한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보관법 팁. 껍질에 검은색 점, 슈가 스팟이 생겼다고 버리지 마세요. 이 시기가 항산화 성분이 가장 풍부할 때입니다. 냉장 보관하면 껍질은 검게 변해도 속은 그대로이니 참고하세요. 마무리. 바나나 하루 한 개의 변화. 바나나를 꾸준히 드시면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침에 피로감이 줄고 혈압이 안정되고 장이 규칙적으로 움직이며 밤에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력이 떨어지는 느낌이 완화됩니다.
이것이 바로 작지만 꾸준한 건강 습관의 힘입니다. 오늘은 시니어가 꼭 알아야 할 과일, 바나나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와 활기찬 삶을 응원합니다. 궁금한 건강 주제나 다뤄줬으면 하는 음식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